어? 나의 엑셀을 킬 차례인가.
해야 할 일을 하겠다.
간다. 선술집의 제일 위험한 엑셀 방송. 답을 찾아서 간다. 엑셀 술집. 자,
숫자 목록.
하신 염차. 컨트롤 C 하고 컨트롤 shift V 해주세요. 하신 염차. 와, 보입니까 여러분? 이것 중 하나입니다. 돌려 돌려. 야, 근데 겁나 많네 이거. 화면이 안 맞는다고? 살짝 <coughs> 안 맞네. 잠깐만.
너희들을 위해 놀랍도록 업그레이드 완료.
맞나? 이제 맞나? 맞는 것 같아. 안 맞는다고? 내가 내 방송 보면 잠깐만. 살짝 안 맞네? 괜찮아요 여러분. 그냥 무시하고 보시면 돼요. 이게 엑셀이랑 같이 보려면은 원래 이 화면에서 해야 되는데, 같이 보려면 지금 이 화면 잘라서 송출하고 있거든. 근데 이게 살짝 안 맞네.
가슴 속에서 전사의 심장이 뛰고 있구나. 엘라르딘 라자가.
영웅 광전사 도 맞다고요? 근데 여기 영웅 광전사가 없는데? 보자. <coughs> 기물 3개. 원래 800이잖아 얘가. 3개에 800. 더 어려워졌다. 더 어려워졌다. 광부! 아, 이 맛이야. 저 3개 300 넣었어 여기다가.
영웅 광전사. 근데 이게 뭐 프로토스가 없어가지고 프로토카드 아무거나? 3개 800이 없는데? 없어. 3개 800이 없어요 지금.
열비히 놀랍도록 용맹하게 싸우는 것. 업그레이드 완료.
어? 돌광이 아니야? 이러면 토스가 아니라는 건데? 돌광 아니잖아. 프로토스 아니잖아. 전투력 쪽이 더 맞다고 봐야 되나? 애매하네 이거.
우리의 생각은 하나다.
돌광이 아니야. 제라툴이요. 이게 뭐냐면은 이제 핵심 팩의 무작위 카드 한 장이 예언 카드가 됨. 카드 전장 진입할 때마다 이 미래 밑에 조건 중 하나 충족하면 암흑기사 정예 하나를 획득합니다. 예언 카드와 같은 종족이거나 예언 카드와 전투력 차이가 200 이하이거나 시작 유닛 수가 예언 카드와 동일하거나. 라운드마다 이제 능력 사용하여 예언 카드 한 번씩 추측할 수 있는데 저거 성공하면은
가슴 속에서 전사의 심장이 뛰고 있구나.
전장에 언급된 카드가 들어갈 때마다 암흑기사 정예가 영구적으로 2개 증가하고 처음 3번 시도 안에 추측 맞으면은 언급된 카드가 전장에 진입할 때 추가로 무료 새로 고침.
숫자
아, 이건 또 맞네 잠들아. 아이씨, 이건 또 맞아요.
군단이 자라난다.
완료.
이게 근데 적은가? 일단 토스는 아니라는 건 확인했는데 이거 종족이 아니어야 되는데. 중립도 넣어보긴 해야 돼. 여기서 이제 이 하얀색 부분 있잖아. 이거는 넣어보면 되거든? 잠깐 뭐야.
우리의 생각은 하나다.
하얀색 부분을 넣어보면 돼. 넣어봐가지고 이게 맞으면은 그 종족이라는 거고, 웬만하면 그걸로 판단을 해봐야 될 듯. 개뽀록이잖아요, 선생님. 아, 역시 칼달리스야.
가슴 속에서 전사의 심장이 뛰고 있구나.
기계감염 겁나 애매하고, 그림자 파수대 이거 토스 아니라 그랬고, 지뢰밭
벨람의 영광을.
뭐? 이러면 테란인가? 테란 같은데?
부끄러우십니까? 엔나루딘 라자가
테란이다. 육사 테란이야. 이러면은 요거 아니고 더 어려워졌어. 제거 제거. 일단
아무는 승리하지 못할 겁니다.
카락스 아니야.
우리의 생각은 하나다.
아, 돌광이 아니었어. 근데 영웅 광전사는 맞았어. 세계 혹은 투력이라는 건데 투력이 맞아. 이러면은 개수가 없으니까 그럼 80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00. 잠드라도 맞았어. 6개? 십자포 아니야. 없어. 6개가 없어. 그러면 800, 900 사이니까 900 맞았으니까 1000? 아니 700에서 1100 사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네.
열기를 위해 놀랍도록 용맹하게 싸우는 것.
고사 한번 해볼까요? 아니네.
공허가 손짓하는구나.
육사랑 지뢰는요, 정보가 오염돼서 지웠어. 테란이라는 걸 알았잖아. 근데 육사랑 지뢰가 되면은 이 전투력까지 인식을 해가지고 파란색이 더 많아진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지웠어. 타종족 때문에.
내 소명을 다하리라.
뭘 할까요?
이렇게 폐품은 아니야. 분단도 아니야. 고사 아니었으니까 호위대대 공사 레이너 오필드 중에 하나라는 거네요.
통신 개시. 수작 목록.
카말자 1600 넣어봐야 되나? 아니, 넣기는 이거 일단 이거부터 갈등해.
구원의 길을 찾노라.
주먹!
일단 보사는 아니었어. 내기 확인 한번 해야겠는데. 아, 4개짜리가 있나? 바퀴부대도 4개이긴 해. 바퀴부대. 아까 거기서 바퀴부대가 나왔어야 됐는데.
말들에 비해 놀랍도록 용맹하게 싸우는
주먹!
통신 개시.
잘 들립니다. 대기 중.
숫자 목록.
계속하라, 작전사.
충정을 바치라. 내 소명을 다하리라.
4개다. 이거 아니야, 그러면. 호위 공사인데.
나의 동족을 위해 희망을 찾겠다.
맞았다. 호위다. 호위 따이따이.
군단이 살아난다.
업그레이드 완료.
인격 업로드. 아, 인격 업로드. 개수 1, 전투력 1000. 좋아. 오케이! Let's get it! Let's get it! 가자, 가자, 가자. 짜포와의 원호 사격. 일단은 호위대도 맞췄잖아? 그러면은 코브라 같은 거 넣으면은 알아서 reroll이 공짜. 홀수 정답, 짝수 탈락. 오케이, 오케이. 홀정 짝탈. 좀 소강 들어왔으니까 봅시다. 하... 투력이 높진 않아 내가. 제라툴 어려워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십시오. 체질이라는 게 바뀝니다. 없던 탈모가 생기고 체중이 증가하며 식욕을 감퇴시키는 그런 제라툴. 이제 워필드만 찾으면 되네 나는. 오, 체력 100이야. 이게 엑셀?
가슴 속에서 전사의 심장이 뛰고 있구나.
이게 빵숀? 이것이 빵숀? 말라시.
주먹!
뭔 일 있으십니까?
내 목숨을 아이어에.
말라쉬를 피닉스 방금 인격 업로드 넘겨가지고 그래요. 이거 뭐야? 아 맞아, 이거 전투력 맞춰가지고 그런 거지? 짝수 탈락. 그럼 말라시 아님? 와 잠깐만.
계속하라, 작전사령부.
자, 말라시가 괜히 이걸로 했네. 어차피 근데 넣어야 되는 카드였으니까. 근데 인격 업로드도 아니었고 그러면 중립도 아니니까 이렇게 되죠. 일단 됐어. <laughs> 일단 됐어. 아, 이거 너무 강한데? 너무 강한데? 이게 제라툴? 제라툴도 엑셀과 함께라면 <clears throat> 갓나툴이다, 갓나툴.
너희들에 비해 앞으로 용맹하게 싸우려는가.
십자 보화 2개.
없구나.
어? 3개 됐네? 그러면 십자 포화는 맞다는 얘기야? 아무래도 3개. 그치? 십자 포화는 정답이야.
어디가 아프세요?
어?
뭐라고요?
뭐라고요?
잘 들립니다.
연구소 뭐야? 이거 테란 같은데?
와우.
뭐?
시스템 작동 중.
델람의 영광을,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내 소명을 다하리라.
통신상
명령하지 망설이지 마라.
아, 안돼! 예. 근데 2등 많이 봤다. 이거 테란이다. 테란이야, 테란. 2차도 테란이야. 허리띠는 2개 들어갔어요. 기억에 2개라서. 어차피 허리띠 중립이 지금 아니거든? 이거는 저그 버리고, 육사가 아까 3개 들어갔던 것 같은데?
가슴 속에서 전사의 심장이 뛰고 있구나.
04, 04 3개, 64 3개 들어갔잖아, 그치? 아, 이거 다 날아갔다. 6개짜리가 뭐가 있을까?
시스템 작동 중.
업그레이드 완료.
사킬라.
어디가 아프세요?
현재 최대 출력.
내가 우린
왜?
테란이라서 안 되고.
목표를 다.
명령은?
하, 애매하네. 6개짜리가 토스 쪽에 있어. 일단 한번 찍어봐. 잠깐만요. 투력이 가장 높은 게 강급인데 범위가 좀 애매하고. 타이커스 400. 아이씨. 강급 아니다. 강급 말고 육사를 찍자. 육사가 아니야.
손짓하는
<clears throat> 이러면 육사가 아니거든요? 여기다 넣는다고 이게 의미 있지가 않아.
여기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지는 거야? 아, 여기도 나네? 내려와이. 잠들아. 잠들아 근데 투력이 900이긴 한데 말라시랑 같아가지고. 뭐야, 이거 졌어. 아니, 이걸 줘?
진정 명예로운 분투였다.
하나네. 두 개야. 아니야. 6개 아니야. 타이커스 원정대 보병분대. 7개짜리 뭐 있냐?
출동 가능. 통신 개시.
맹독충 못 봤다 씨.
군단이 살아난다.
시스템 작동 중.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울트라 있다. 울트라 10개네. 어? 없어. 그러면은 타이커스도 아니야. 원정대 아닌 보병분대인데?
공허가
보병분대인가 본데?
손짓하는구나.
사거리 하나 더 발라야 돼. 근데 보병분대 아니면은 테란이 아니라는 거야? 부분이 맞아야 되는데. 적은 안 해봤어 그래도. 저군단 아니었어. 적은 아니야. 저거 넣어봤잖아. 보병분대 맞을 거야 이거. 테란이야. 잘 가라.
가슴 속에서 전사의 심장이 뛰고 있구나.
에헤이. 거참.
공허가 손짓하는구나.
네? 설마 여기 사이에 있나? 이건 모르긴 해. 원래
알 찾았나?
치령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알도 아니고 어차피 똑같구나 이거랑. 그럼 지레바, 폭주족, 자치령, 최친 중 하나라는 얘긴데? 어렵네. 스밤. 자, 나머지가 다 <laughs> 7개야. 이런 씨.
지원 바란다.
해바잖아.
지원 바란다.
너무 어렵잖아. 근데 심심하진 않아. 기다리는 시간이 지겹지 않아. 꿀잼용.
너희들에 비해 놀랍도록 용맹하게 싸우는군.
<clears throat> 미니게임용. 흡수 안 풀리나요? 강그.
듣고 있습니다. 부끄러우십니까?
아씨, 애매하다 이거.
공허가
아니야. 야, 근데 이거 분열기 토스는 진짜 신인데? 끝까지 남으면? 이건 맞춰도 별론데? 리롤이 아니라. 7개짜리가 다전. 근데 늘 그게 없다 지금 막판이라. 약육강식. 칼날 여왕?
무선 시스템 작동 중.
아, 네, 장막.
전투가 펼쳐져.
캐리건 또 뭐야 이거? 이겼나? 해치웠나? 오케이, 우승했으니 좋아. <laughs>
열줄의 놀랍도록 용맹하게 싸우라.
이걸 이기네. 아,
말씀하십시오.
결국 어필도 못 참고 그냥 운이 좋았던 걸로. 아니 이거 나 여태까지 넣은 기물이랑 그런 거 생각해보면 이거 그냥 평범했음. 기물 운이 좋은 거야 이거는. 뭐 한번 써가지고 1, 2롤 돌려받는 건데. 아, 진짜 더럽게 어렵네. <laughs> 아니 영능은 영능이지. 어? 1라운드 이기고 가는 게 영능이지. 40년 차집었는데 1라운드를 이겨? 엄청 큰 거죠. 오케이, 지지.